자, 십 번. 지금 어 일 차 부등식 얘의 해가 지금 어 x가 a보다 크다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일 차 부등식 이거의 해가 지금 x가 b보다 크다, 어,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을 때 지금 a 마이너스 b 값을 구해달라는 거잖아. 자, 그럼 먼저 위에 있는 식부터 한번 구해줘 보자라고. 자, 그러면 지금 얘는 음, 분모가 서로 다른 형태가 주어져 있는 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그 이런 경우에는 이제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양변을 모두 곱해주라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어 양, 양변에다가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라고 했을 때 이 두 분수끼리의 최소 공배수랑 이 두 분수끼리의 최소 공배수 이렇게 따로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전체 분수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을 곱해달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삼, 사, 육 이거 얘네들 이 네 숫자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면 되는 건데, 어, 얘는 그냥 딱 십이로 나, 딱 떨어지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모두 십이를 어, 곱해주게 되면은 여기 항에다가 십이를 곱해주면은 이제 육 엑스가 되는 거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십이를 곱해주게 되면은 봐봐, 삼분의 사 곱하기 십이가 되잖아. 그 약분되면서 얘가 이제 사가 되는데 사 곱하기 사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양변에다가 플러스 십이, 그러니까 즉 양수 십이를 곱했기 때문에 이 부등호 방향은, 방향은 바뀌지가 않으면서 양변에다가 십이를 곱한 거 똑같이 여기다가 곱해주게 되면은 사분의 일 곱하기 십이는 이제 삼 엑스가 나오는 거고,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십이를 곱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됐을 때 x가 있는 항을 좌변으로 넘겨주자 라고 했을 때 이제 삼 엑스가 좌변으로 넘어가면서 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기 때문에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은 삼 엑스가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가 우변으로 넘어가면서 플러스 십육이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얘가 크다는 부, 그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가 않는 거고, 넘어가면서 얘가 마이너스 십팔이 돼. 즉 그러면서 x 앞에 있는 계수 양수이기 때문에 그 양수를 나눠준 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변에다가 삼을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어, 좌변에 딱 깔끔하게 x만 남게 되는 거고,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육 이게 되면서 지금 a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왜 지금 얘의 해가 얘라고 했는데 우리 지금 얘의 해가 이렇다는 걸 구했으니까 결국 지금 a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등식을 한번 더 풀어볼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소수가 주어져 있는 형태란 말이야. 지금 이런 식으로 소수 한 자리까지 갔, 한 자릿수까지 갔으니까 지금 양변에다가 십의 일 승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문제에서 십의 어, 일 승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삼 이런 식으로 어쨌든 둘째 자리까지 갔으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십의 이 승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런 식으로 소수 형태로 주어져 있을 때는 양변에 모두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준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배웠지. 자, 그럼 어쨌든 여기서 지금 양변에다가 모두 똑같이 십의 일 승을 곱해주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여기 항에다가 십을 곱해주게 되면은 얘는 삼 엑스가 되는 것이고, 즉 여기 가다가는 이제 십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 이제 십을 곱해줬기 때문에 양수 십을 곱해줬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은 상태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십을 곱해주게 되면은 오 엑스.
여기다 십 곱해주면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된단 말이지. 자, 이렇게까지 하고 나서 아까 똑같이 x가 있는 항을 좌변을 넘겨주자. 그 넘겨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십을 우변에 넘겨주게 되면은 얘가 지금 육이 된단 말이지. 그리고 나서 지금 x 앞에 있는 계수를 양변에 나눠줄 건데, 이 x 앞에 있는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이, 즉 음수란 말이지. 그 음수를 양변에 나눠줬기 때문에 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되는 것이고, 계산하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얘의 해가 이렇다라는 건데, 지금 그 해를 지금 문제에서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지금 b값도 마찬가지로 이 마이너스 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럼 결국에는 지금 a 마이너스 b라고 하는 거는 어, 마이너스 육 빼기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면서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이 되면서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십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삼이야.